자, 이걸 만족시키는 실수 x, y를 찾으래요. 이거는 문제 출제자의 의도를 어 이제 안 따라 안 따라갈 겁니다. 알겠니? 문제 출제자의 의도를 안 따라갈 거야. 간단하게 빨리 갈게. 문제 출제자의 의도는 x제곱 빼기 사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 얘 놈만 사와이제곱 더하기 y제곱을 째는 거야. 그럼 여기가 뭐 보여?
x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이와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지. 그럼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 됐대. 어떤 실수 엑스와이니까 실수의 제곱 더하기 실수의 제곱이 영이 되는 경우는 뭐밖에 없어?
둘 다 영일 때.
어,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 되는 경우는 각각이 영인 거밖에 없어요. 알겠니? 근데 이건 문제, 문제 출제자 의도는 이걸 건데 쌤은 이걸 안 할 거라고. 문제 활용도, 풀이 활용도가 어, 쌤이 지금 알려줄 것이 더 커요. 자, 잘 들으십시오. 이걸 만족시키는 x값과 y값이 존재를 한다는 거지. 그러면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내림차순 정리를 합니다. x에 대해서 내림차순하든 y에 대해서 내림차순하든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x제곱, x에 대해서 내림차순 할게요. 그 다음에 일 차 마이너스 사와이엑스 이렇게 써줄게요. x에 대해서 내림차순 할 거예요. 그 다음 오와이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 강호여기까지 갔나? 네. 자, 그러면 이 등식 x 입장에서만 바라봐. X 입장에서 몇 차 방정식입니까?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이지. 그럼 이 차 방정식 이걸 만족하는 x값, 실수 x값이 존재한다 안 한다? 음. 한다. 실수값 찾으라잖아. 이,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이 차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값이 존재한다. 즉 실수 x값이 존재한다. 그럼 이 차 방정식에서 실수, 실근이 존재한다는 말과 똑같은 말이 뭐죠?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사분의 d는 뭐죠?
y제곱, 아, 사와이제곱.
사와이제곱 빼기 에이씨죠. 오와이제곱 빼기 이와이 빼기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마이너스 y제곱이 되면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보단 작거나 같다. 그럼 여기 뭐가 보입니까?
완전 제곱.
Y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면 자, 강호도 이것도 이해할 수 있어. 어떤 거의 제곱이 영 이하이래. 이하래. 이하인 걸 찾으래. 어떤 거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어떻게 됩니까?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죠. 항상 어떤 거의 제곱은 항상 영보단 크거나 같다입니다. 근데 얘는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건 찾으래. 영보다 작은 거 있어요? 어떤 거의 제곱이 영보다 작을 수 있습니까?
아니요.
없어요. 근데 영인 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아, 그럼 y는 뭐가 될 수밖에 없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될 수밖에 없다. y값 찾았네요. 특이하게 부등식이었는데 그냥 하나, 하나로 나왔죠. 그 다음에 x 찾으려면 대입하면 됩니다. X도 찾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y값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돼요. 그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 어, 뭐야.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 돼요.
네.
그럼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이니까 어? x도 뭐다?
마이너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중요한 풀이입니다. 첫 번째 풀이는 왜 안 좋아하냐면 너희 잘 못 찾아요. 이건 이것도 잘 못 찾는데 이런 것도 잘 못 찾는데 엄청 복잡할 경우 잘 못 찾아요. 근데 쌤이 알려준 방법은 모든 문제를 다 풀 수는 있어요. 근데 상황에 따라서 수가 엄청 커질 수 있는 단점은 있지만, 왜냐면 판별식 뭐 사분의 d 제곱 이렇게 하잖아. 숫자 커질 수 있는데 모든 문제 다 풀립니다. 알겠습니까? 이 풀이 방법은 네, 안, 어, 여기에서 이게 더 좋고 다른 문제에서 안 풀린 경우도 있어요. 못 푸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풀이는 다 풀린다. 이거는 못 푸는 방법도 있다. 알았죠?
네.